반갑습니다. 어, 이 시간은 여러분들 온몸에 대한 막혀있는 혈, 경락, 경혈을 이완시키고 푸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목 동작부터. 자, 어깨에 손을 살짝 가볍게 얹어주시고, 자, 목을 좌우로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자, 숨 들어 마시고 왼쪽으로 깊게 끝까지 버팁니다. 일, 이, 삼, 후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반대로 최대한 버티다가 하나, 둘, 셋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총 네 번 하겠습니다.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. 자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총 네 번. 자, 손을 가지런히 내려놓으시고, 자, 옆 귀가 어깨 닿도록, 자, 최대한 옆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숨 들어 마시고 멈춘 상태에서 끝까지. 자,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손으로 당겨도 됩니다. 당기셔도 되고, 내쉬고. 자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쭉 멈췄다가 반대 부분을 느끼시면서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쭉 당기시면 반대 느껴지죠? 풍절부터 방광혈, 우리가 앞으로 풀어줘야 될 그 경락입니다. 느끼시면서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. 목 운동은 여러분들 지금 국민체조처럼 이렇게 돌리시면 안 돼요. 몸이 굉장히 무리가 갑니다. 몸은 좌우로 최대한 이완 당겨주시고 좌우로 기붙이기, 그리고 조금 더 한다면 앞으로 쭉 목을 내밀고 뒤로 당겨주는 작업만 하셔야 돼요. 이게 돌리는 것은 목에 굉장히 무리가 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목 동작 끝냈고요. 자, 두